네, 반갑습니다. 산신령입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 너무 반갑고요. 오늘은 10월 7일인 것 같아요. 7일 토요일이고요. <clears throat> 육안상으로 확인했을 때 송이가 조금 몇 개씩 돋는 것 같습니다. 요거가 송이죠. 잘 안 보이나? 그렇죠. 제법 통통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내년 이제 작년에 여기 나고 여기 앞에를 이렇게 긁어내는 자리입니다. 예, 하나 나고요. 저쪽에 보니까 또 몇 개씩 나는 것 같던데, 뭐 오늘 오후에 약간의 비 소식이 있고요. 그리고 일요일 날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아마 비가 오면 좀 송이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요거 송이고요. 요거도 송인 것 같죠? 요거 땅을 계속 표현해야 되나? 땅을 살짝 갈랐죠. 하고 송인 것 같아요. 네, 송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. 네, 그대로 놔두고요. 뭐 나게 되면 이렇게 줄로 이렇게 쭉 놔야 됩니다. 여기 이제 그렇고요. 밑으로도 날 거고 이렇게. 네. 그리고 한 번 더 볼까요? 저쪽에 보니까 또 송이가 조금씩 나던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밑에 밭이고요. 아, 여기도 나야지 되는데, 아, 이건 잡버섯이고 여기 나야 되는데, 여기는 뭐 낫송이로 원래 하나씩 나는데, 아, 여기 나네요. 여기 나네요. 여기 요거 송이 맞을 겁니다. 뿌리는 좀 끊어줄까? 그죠? 네. 제법 굵게 올라오네요. 뭐 이제 밟지를 못하겠습니다. 저쪽으로는. 이렇게 한번 자리를 아니까 뭐 뛰어넘었습니다. 돌을 일단 밟아보고, 여기도 송이 맞죠? 송이 맞습니다. 요 아래쪽으로 여기로 좀 놔야 되는데 안 나고요. 났고 여기도 지금 나고 있고요.
요거도 송인 것 같죠? 요거 옆에 여기 쭉 갈랐죠? 네, 밑에 송이 맞네요. 네. 요거도 송인 것 같죠? 요거 맞을 겁니다. 이것도 맞을 겁니다. 이거 원래 이제 균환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저쪽에서 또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쭉 옵니다. 나면 한 100개쯤 납니다. 이게 제대로 만나면 100개 정도 납니다. 때가 뭐 잘 안 만나지는 거죠. 때가 그렇게 뭐 쉽게 만나지는 장면은 아닌 것 같고요. 자, 요런 데는 아니고요. 이렇게 쭉 납니다, 지금. 그리고 요 밑으로 이렇게 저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요 라인은 안 밟죠. 제가 밟을 수가 없습니다. 예, 돌아가든지 해야 됩니다. 이쪽은 아직 소식이 없어요. 제가 보니까 특별한 이게 없는 것 같고요. 근데 송이가 제법 조금 굵은 편에 속하네요. 제법 굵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예. 이렇게 하고 돌아서, 아이고, 아이고. 원래 이제 저 연결을 하면 이렇게 연결되면 이제 여기 놔야 됩니다. 여기 쪽에. 아마 작년에 땄는 구멍인지 구멍이 크게 나 있더라고요. 그렇고요. 이런 데 이제 납니다. 이렇게 무덕송이로 놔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. 여기 밑에는 이제 흙이 너무 많이 씻겨 내려가서 여기는 아마 건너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흙이 이렇게 허물어지듯이 원래 이제 지땅이 생땅이 노출이 되니까 송이가 잘 안 나더라고요. 예. 이제 연결하면 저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형성되는데 여기 중간은 끊겼고 요 밑에서 좀 놔주면 참 고마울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요거가 갈라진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습니다. 그러고요. 이렇게 가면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요. 여기는 나무가 이렇게 죽었죠. 리기다 소나무입니다. 죽어서 아마 여기도 조금 건너뛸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저 위쪽에만 이제 많이 나는 거죠. 이쪽이랑 저쪽 가해. 원래는 아래쪽에 더 많이 났었습니다.
그리고 요것도 송이인 것 같죠? 요거, 그죠? 송이 맞을 겁니다. 송이 맞네요. 아이고, 돌틈에서 찌그러져서 나고 있습니다. 비가 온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대를 한번 해보게 되네요. 이제 어쨌든 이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송이 균사가. 그렇다면 이쪽에 나야 되는데 좀 모르겠고요. 위쪽에 지금 안 나는 거 보니까 위쪽에는 이제 지나간 땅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원래 작년까지 났던 자리인데 지나갔고요. 뭐 돌멩이 이런 데 보면은 날 수도 있고 낙엽 밑에 날 수도 있는데 뭐 이건 나중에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일곱, 여덟 개 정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눈으로 확인되는 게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위에 한번 가서 이제 확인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요런 데 지금 사실은 나야 되거든요. 근데 균사가 분명히 뻗어 내려왔을 텐데 이쪽 밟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저기 하나 나 있는 게 단가 봐요. 확인되는 거는 여기 위에 돌틈이나 풀숲 사이에 뭐 뻗어가는 방향을 보면 나야지 되는데 아직까지 모르겠고요. 여기 올해는 좀 송이가 좀 굵은 편이네요. 실제로 보니까 그 땅 속에 있을 때 저 정도 굵기 같으면 올라오면 상당히 크게 자랄 것 같습니다. 뭐 계산으로 키우면은 뭐 200~300g은 그냥 뭐 다 나가죠. 저런 거 키우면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자꾸 밟아서 그랬는데 나면 이런 데서 좀 나지 않을까. 이렇게 변수가 있는 이런 데서 이렇게 맨맨한 이런 땅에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? 이런 언덕에서 좀 날 것 같고요. 옆으로 여기는 아마 늦게 날 겁니다. 여기 햇볕을 바로 받기 때문에. 송이가 어쨌든 조금씩 나주는 것 같습니다. 주산지에 그러니까 뭐 영덕, 청송, 봉화 뭐 이쪽으로는 아마 엄청나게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 나면 한물입니다. 거기는. 그러니까 뭐 여름 송이 같은 송이가 이제 끝이 나고 이제 진짜 본송이, 이제 가을 송이, 진짜 본격 가을 송이가 아마 엄청나게 이제 돋아나지 싶습니다. 요거는 잘 덮어두고, 요것도 아마 송이인 것 같고, 뭐 제법 제법 조금씩 이제 돋아난 것 같습니다. 근데 끌어다 덮을 낙엽이 없네. 아이고, 긁어갖고. 예, 여기는 채취는 내일이나 뭐 모레쯤 보고 땅 위로 올라오면 한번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서 연결하겠습니다. 산신령이고요. 잠시만요. 네, 다시 연결을 했습니다. 여기는 위에 밭인데요. 어제 아래 그 묻어놨는 고놈입니다. 그 옆에 또 하나 나네요. 또 고놈 참 실하게 생겼다. 뭐 하나 따서 뭐 어디 갈 것도 아니고 조금 더 키우겠습니다. 좀 더 키워서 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두 개니까요. 뭐 키워도 별 문제는 없겠죠. 이런데도 하나. 이거 뭐 낙엽 긁었던 거기입니다. 낙엽 뭐 밑으로 다 보냈는데 근데 끌어다 덮을 낙엽이 없네. 다른 데는 뭐 특별한 움직임은 없는 것 같고요. 전체 제가 싹 한번 둘러봤습니다. 봤는데 특별히 뭐 보이는 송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위에서도 날 수도 있는데 아니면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. 내려오는데 몇 년 걸릴까요? 한 30cm 내려오는데 한 2, 3년 걸리겠죠. 그죠? 뭐 저렇게 돌을 지나가 본 거를 경험을 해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. 작년에 땄던 데인데. 아, 여기는 하나. 이건 뭔가 송이네요. 이거 맞지요? 여기서 이제 저렇게 이제 쭉 내려가는 거예요. 저기 먼지 폭탄버섯인가 저거 하나 있는데 저쪽으로 해서, 아닌가, 여기서 바로 이렇게 째나? 이렇게 짤 수도 있겠다. 짤 수도 있겠네요. 요거 났으니까 재작년인가 여기서 하나 땄었어요. 근데 뭐 올해 여기 하나 나고요.
저거 있고, 원래는 여기 밑에서 났다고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, 그렇고 소나무 밑에 저기서 날 것 같죠? 네, 그렇게 해서 요거는 균사 방향이 확실히 정해졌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저쪽으로 밀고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저쪽으로 이제 밀고 나가는 방향입니다. 여기도 나네요. 요거 작년에 그 저 큰 거 딴 거긴데, 그죠? 원래 여기 뭐 어쩌다가 하나씩 나던 자리입니다. 낙엽도 긁고 해놓으니까 뭐 조건이 어느 정도 맞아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요런 위에서도 이제 났으면 좋겠는데 모르겠네요. 바람이고요. 그 저 아래쪽에는 지금 흔적이 없어요. 송이가 지금 나는 것 같지 않아요. 안 나는 것 같아요, 아직. 저거랑 이제 저쪽으로 무조건 가는 것 같습니다. 저쪽으로, 앞쪽으로 무조건 고고하고 있어요. 저쪽 쭉쭉 나가면 저긴 조건이 괜찮거든요. 저쪽으로 나가면 아마 송이가 제법 저기도 제법 큰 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절로 나가면 좋아요. 절로 나가면 밭이 조건이 상당히 괜찮은 밭입니다. 저쪽으로는. 잡버섯들도 있고, 이쪽에 지금 나야지 되는데 흔적이 없어요. 저쪽으로 지금 요 언덕으로 이렇게 나면 이제 저쪽에서 확장해서 이제 이건 밑으로 내려오고 저건 저쪽으로 가고 막 이렇게 그렇게 하면 참, 워낙 여기가 가물다 보니까 뜨문뜨문 이제 낫송이로 하나 나다 보니까 균사가 이제 어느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지 균사 진행 방향을 정확하게 사실은 알 수가 없었거든요. 좀 이제 짐작은 했었는데, 예. 이제 거의 이제 확실하게 윤곽을 이제 드러냅니다. 원래는 이렇게 균사의 진행 방향을 알 수가 없었어요. 웃자다가 뭐 낫송이를 하나씩 나고 막 하니까 알 수가 없었던 거죠. 근데 이제 낙엽 긁게 하고 나서 이제 조금씩 이제 진행 방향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한 3년 걸리네요. 네, 한 3년 걸립니다. 근데 어쨌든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, 저쪽으로 가고 저쪽이 위로 올라가면 참 좋은데 그거는 그렇게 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. 다른 데는 뭐 흔적은 없어요. 지금 현재 송이가. 오늘하고 내일하고 비를 조금 맞으면 뭐 송이 금방 잘 크지 않을까요? 기온이 조금 떨어진 바람에 속도는 약간 더딘 것 같기는 합니다. 예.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송이 하시는 분들 아마 배낭이 무겁도록 하실 것 같네요. 보니까 배낭이 무거울 것 같습니다. 예. 저도 옛날에 진짜 독버섯 나든 송이밭에 가본 적이 있는데요. 정말 송이를 따도 따도 끝이 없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 돌아서면 또 있고 발을 못 디디겠더라고요. 그런 곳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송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조건만 맞고 하면은 또 송이 버섯이 또 크지 않습니까? 큰 버섯이니만큼 뭐 중량도 많이 나갈 뿐더러 돋으면 많이 돋기 때문에 상당히 재밌는 그런 버섯 채취가 되잖아요. 중량도 많이 나가고 크기도 크고 막 좋잖아요. 많이 나는 데는 진짜 엄청나게 나더라고요. 뭐 요즘에 보면 뭐 유튜브에 뭐 줄송이, 무독송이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. 진짜. <laughs> 진짜 많이 나는 데 가면 발을 못 디뎌. 발을. 무슨 독버섯 나듯이 나서 깜짝깜짝 놀랍니다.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뭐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이제 특별히 뭐 다른 데는 없어요. 송이가 없고 흔적도 없고 볼록한 데도 없고, 저 위에 3개, 밑에 뭐 한 7, 8개, 아마 한 10개 정도 뭐 그냥 묻어 놓고 이제 내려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이쪽에 놔야 되는데 이쪽에 안 나네요. 이게 물골이라서 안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그냥 경험이기도 하고 뭐 그냥 대충 이렇게 보니까 물골에는 그 송이가 안 나더라고요. 그 발로 밟은 길에는 나는데 물골에는 안 나는 이유가 뭘까요? 참 희한하더라고요. 그것도 이렇게 물골이 있으면 이게 자꾸 씻겨 내려가서 그런 건지 이거 뭐 하여튼 송이가 안 나요. 여기를 이제 끊어 가지고 이제 건너뛰어서 이제 저쪽으로 가면 뭐 난다든지 그렇게 되는 거지, 물골에는 송이 안 나더라고요. 왜 그런지 이유 아시는 고수님들 계시면 좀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. 진짜 이거 물골에는 원래 안 나는 겁니까?
이제 저쪽에서 났거든요. 그리고 이 건너와야 되거든요. 건너오면 제 예상은 이런 데로 이제 건너가면 괜찮은데, 아니면 저 위에서 내려와 가지고 일로 갔으면 저쪽으로 가면 저기는 헛방인데 <laughs> 저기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가보니까 원래는 저기가 일찍 나고 좀 크게 나고 이랬거든요. 엽이 두꺼워요. 소나무는 별로 없는 대신에 엽이 두껍고 이랬는데, 거긴 이제는 작년 건너뛰었지, 재작년에 한두 개 땄지, 그냥 이제 슬슬 망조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엽이 뭐 엄청나게 뭐 송이가 안 날 정도로 두껍고 그러진 않는데 안 나더라고요. 저쪽은 슬슬 이제 망테크로 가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쪽 원래는 올라오면 여기 전체 중에 제일 먼저 나거든요, 저쪽이. 그래서 저기부터 가는데 뭐 작년부터 안 나니까, 아예 안 나니까 그냥 뭐 별로 흥미가 없어지네요. 여기에 송이가 나더란 말이죠. 이 또 돌멩이 왜 이런데 여기 났었어요, 작년에. 그리고 재작년에도 났었고. 여기는 균사만 살아 있으면 어떤 형태로든지 나중에 나지 않을까요? 그러면 이제 여기 대충 이제 몇 년 걸리죠. 균사 어디로 가는지 이런 거 보려면 뭐 몇 년 걸립니다. 그래서 이거 옆에 이제 낙엽 좀 싹싹 긁어 갖고 좀 버리고, 뭐 위로 올라가면 위를 긁어야 되겠지만 밑으로 내려올 것 같으면 밑으로 긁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여기도 뭐 안 나는 게 아니고 나니까 한번 뭐 시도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여기 있던 소나무를 누가 캐가 갔어요. 원래는 저쪽에도 송이가 나기 시작했었거든요. 근데 소나무 캐가고 나서 한 3, 4년 전에 캐가고 나서 그 뒤로 뭐 영원히 이제 바이바이를 하는 거죠. 예. 뭐 소나무가 없으니까 거기도 뭐 뿌리는 이렇게 갈 수 있는데 모르죠. 뭐 이런 데서 또 이렇게 또 자극을 받아서 날 수도 있겠죠. 뭐 나게 되면 또 소식 전하면 되고요. 여기 소나무가 그 꼬부랑한 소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캐갔어요, 누가. 송이가 저쪽 나무 밑에 저기 하나 났었고, 뭐 여기 나고 났었었거든요. 이제 균사가 이제 어디로 가는지 이런 거 이제 보려고 이제 했었는데, 뭐 그 난 해 그 다음에 이거 캐가 버리니까 이거 뭐 <laughs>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, 제가. 뭐 균사는 뭐 어느 형태로든지 바닥에는 아마 죽진 않고 살아 있을 겁니다. 그게 뭐 만약에 이게 내산이고 그럴 것 같으면 한 개라도 났으니까 얼마나 뭐 여기 싹 긁어 가지고 막 표토 딱 노출시켜 가지고 딱 작업 딱 해 놓으면은 이거 뭐 영원히 내 밭 아닙니까? 완전히. 그래 되면 참 좋은데, 그게 뭐 말하자면 이제 여기 등산로가 돼버려 가지고 뭐 여기 송이 난다 이렇게 광고할 일도 아니고, 그래서 그냥 이 상태 이대로 그냥 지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뭐 송이산 관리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뭐 여러분들한테 안타까움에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좀 했었어요. 근데 그게 다 부질없는, 그러니까 뭐 부질없다 그게 아니고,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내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면서 뭐 송이 밭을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그거를 몰라서 안 하느냐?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. 그게 아니고 <laughs> 여기 송이밭인데 송이 난다고 광고할 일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제가 이해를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이렇게 하시라 저렇게 하시라 말씀 못 드려요. 내산이라도 내가 전체를 다 그렇게 하면 참 좋지만, 그게 뭐 또 사람이 또 지나가다가 또 보이면 하나 딸 수도 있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갖다가 딱 이렇게 딱 끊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더라도 쉽지 않다는 거 이해합니다. 네, 그래서 뭐 기본적인 사항은 모두 다 알고 계시는 사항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, 하여튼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, 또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주절주절 또 말이 길었네요. 예, 죄송합니다. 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, 구독자님. 감사합니다. 산신령이었습니다.